편안히 앉아 천천히 눈을 감습니다. 어느 여름날 프로방스의 라벤더 꽃밭 가장자리에 서 있는 상상을 해보세요. 따스한 산들바람이 피부를 간지리고 멀리서 새들의 노랫소리가 들리고 톡 쏘는 라벤더 향기가 콧속에 전해집니다. 오감을 활짝 열어 라벤더 꽃밭의 촉감과 냄새, 소리, 풍경, 맛을 느껴보세요. 저 멀리 초록빛과 자주빛이 어우러진 꽃밭과 드넓게 펼쳐진 푸른 하늘이 만나는 지평선이 보입니다. 지평선의 작은 언덕 위에 열기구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그쪽으로 걸음을 옮겨보세요. 버드나무 가지로 짠 바구니와 실크로 만든 무지개색 풍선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열기구가 떠오르지 않도록 4개의 모래 주머니가 바구니에 밧줄로 묶여 있습니다. 밧줄의 색깔과 모래주머니의 크기에 주목해 보세요. 이 장면에 완전히 몰입해 보세요. 바구니 한쪽에 달린 작은 밧줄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바구니 안으로 들어가세요. 조종법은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열기구를 띄우려면 모래 주머니를 풀어야 합니다. 첫 번째 모래 주머니에 묶인 밧줄을 풀려고 보니 주머니에 크고 검은 글씨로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모래주머니를 풀어 떨어뜨리자 언덕 아래로 굴러 저 멀리 사라집니다. 바구니가 살짝 떠오릅니다. 두 번째 모래주머니에는 붉은 글씨로 부러움이라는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밧줄을 풀어 땅으로 떨어뜨리자 주머니가 터지면서 내용물이 다 쏟아져 나와 공기 중으로 사라집니다. 바구니가 한쪽으로 기울어진 채 땅바닥에서 완전히 떨어집니다.
세 번째 모래주머니에는 자주색 글자로 기대라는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밧줄을 풀자 모래주머니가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땅에 떨어져 사라집니다. 열기구가 꽤 높이 공중으로 떠오릅니다. 열기구를 붙잡고 있는 모래주머니는 이제 하나뿐입니다. 네 번째 모래주머니에는 지금 내가 지고 있는 가장 무거운 심리적 부담이 적혀 있습니다. 주머니에 적힌 글자를 읽어보세요. 잠시 그 단어를 유심히 본 뒤 모래주머니를 풀어주세요. 모래주머니가 멀리 사라지면서 열기구가 하늘로 떠오르기 시작하는 모습을 지켜보세요. 열기구를 조종해 원하는 만큼 높게 혹은 낮게 나르세요. 어디로 갈지 정해보세요. 우주까지 날아갈 수도 있고 바다나 산 위를 떠다닐 수도 있습니다. 어디든 좋아요. 5분 동안 열기구를 타고 날아다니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준비가 됐다는 느낌이 들면 천천히 열기구를 착륙시키세요. 해변도 좋고 명상을 처음 시작한 라벤더 꽃밭도 좋아요. 어디든 마음에 드는 곳에 열기구를 내려보세요. 열기구에서 내려 마음의 눈으로 다시 자기 몸을 살펴보세요. 호흡의 수를 12부터 1까지 거꾸로 세어보세요.
잠시 평소처럼 숨을 쉰 뒤 4번 심호흡하고 손가락과 발가락을 차례로 꼼지락거려 보세요. 천천히 눈을 뜨고 네 번째 모래주머니와 함께 내려놓은 심리적 부담이 무엇이었는지 일기장에 적어보세요.